출발대 도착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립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일 경주 안쪽에 이 번 붉은 폭풍 움직임이 좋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칠 번 파이널 질주와 오 번 라온 홀리데이, 사 번 스마트 태양 등이 선입권 형성합니다. 안토니오 기수와 호흡 맞추는 이 번 붉은 폭풍이 선행으로 나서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오 번 라온 홀리데이와 칠 번 파이널 질주가 이 번 말의 뒤를 바짝 따르면서 이 번, 오 번, 칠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그 뒤 팔 번 뱀프와 사 번 스마트 태양이 추격하면서 곡선주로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붉은 폭풍이 유지하면서 곡선주로 안쪽 차지하고 있고 바깥쪽 서강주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라온 홀리데이가 이 위로 그 뒤를 사 번 스마트 태양과 팔 번 뱀프, 칠 번 파이널 질주 등이 사, 오 위권에서 육 번 탐라 최강자 등과 함께 뭉쳐 있습니다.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. 선두는 이 번 붉은 폭풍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에서도 이 번 붉은 폭풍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칠 번 파이널 질주가 안쪽에 이 번 붉은 폭풍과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고 오 번 라온 홀리데이도 만만치 않은 걸음 선두는 칠 번 파이널 질주로 바뀌었습니다. 칠 번 파이널 질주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오 번 라온 홀리데이가 이 위로 따릅니다. 칠 번, 오 번, 이 번 순에 팔 번, 삼 번 등도 가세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파이널 질주입니다. 칠 번 파이널 질주에 바깥쪽에서 오 번 라온 홀리데이가 이 위로 칠 번, 오 번 두 마리 앞서고 그대로 육 번 탐라 최강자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일 경주 칠 번 파이널 질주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고 부산에서 올라온 서강주 기수와 함께한 오 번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삼 번 문더스트 경주 초반 움직임 좋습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다크존과 일 번 행복여왕입니다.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하는 인기마 팔 번 대륜시대도 안쪽에 있는 삼 번 문더스트와 이 번 다크존 등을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팔 번 대륜시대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대륜시대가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 이 번 다크존, 바깥쪽에서 삼 번 문더스트가 따르면서 삼 코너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대륜시대 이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삼 번 문더스트가 따라붙기 시작하고 이 번 다크존이 안쪽 삼 위로 그 뒤를 일 번 행복여왕과 칠 번 후이넘, 오 번 원평스카이, 육 번 찬란한 폭풍이 추격합니다.
선두는 팔 번 대륜시대, 바깥쪽 변함없이 삼 번 문더스트 이 위로, 안쪽에서는 이 번 다크존, 바깥쪽에서는 일 번 행복여왕이 삼, 사 위권 접전, 그 뒤를 오 번, 칠 번, 육 번 등이 따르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대륜시대입니다. 팔 번 대륜시대, 바깥쪽에서 삼 번 문더스트 추격합니다. 팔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다크존, 바깥쪽에서는 육 번 찬란한 폭풍 등이 이 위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대륜시대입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찬란한 폭풍, 한가운데 오 번 원평스카이입니다. 오 번 원평스카이, 팔 번 대륜시대와의 거리차를 좁혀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팔 번 대륜시대, 바깥쪽 오 번 원평스카이, 팔 번, 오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로 육 번 찬란한 폭풍이었습니다. 레츠런파크 서울 이경주 팔 번 대륜시대가 인기에 기대에 부응하면서 대륜시대가 우승을 차지했고 경주 막판 좋은 걸음을
서울 삼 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. 서울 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서 한가운데 뭉친 말들, 그중에서 오 번 스탠바이미와 안쪽에 삼 번 라스트 피치, 그리고 바깥쪽에서 올라오는 육 번 연희사랑까지 앞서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 두 마리, 안쪽 번호를 받은 일 번 골든펄과 이 번 총알 커널이 안쪽 삼, 사 위로 차지한 가운데 바깥쪽에 칠 번 달마지까지 다섯 마리가 앞선 채로 초반 선두 그룹이 형성됐습니다. 오 번 스탠바이미가 안쪽에서 육 번 연희사랑보다 조금 앞선 채로 삼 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. 일 마신차 앞선 채 오 번 스탠바이미가 이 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렸고 이 위는 육 번 연희사랑이 뒤쫓고 있습니다. 중위권 한대 뭉친 가운데 일 번 골든펄이 중위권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있던 칠 번 달마지와 안쪽 삼 번 라스트 피치가 뒤따르고 있고 선두 오 번 스탠바이미는 이 위권과의 거리차를 계속해서 벌리면서 삼, 사 마신차까지 벌린 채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제 오 마신차까지 여유 있는 오 번 스탠바이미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오 번 스탠바이미가 거리차를 계속해서 벌린 채로 바깥쪽에서는 칠 번 달마지와 팔 번 플라이데이가 뒤쫓고 있습니다. 거리차가 좁혀지는 가운데 오 번 스탠바이미 아직까지 여유 있는 걸음입니다. 남은 거리는 이백 미터입니다. 오 번 스탠바이미를 따라잡기에는 아직까지 거리가 크게 벌어진 상황. 바깥쪽 팔 번 플라이데이가 이 위로, 그리고 칠 번 달마지는 걸음이 무뎌지기 시작했습니다. 오 번 스탠바이미 안쪽에서 여유있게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. 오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삼, 사 위가 접전이었습니다. 십 번 월드플레이와 칠 번 달마지 이 두 마리의 삼, 사 위 접전. 오 번 스탠바이미 이미 곡선주로 사 코너를 빠져나올 때부터 여유가 넘쳐 흘렀습니다. 직선주로에서 오 번 스탠바이미를 따라잡을 말은 보이지 않았고 여유있게 오 번 스탠바이미가 이번 경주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.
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서울 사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사 번 지스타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 나서면서 선두 자리 차지합니다. 그 뒤 삼 위에서 이 위 자리로 올라선 육 번 탱자, 그리고 칠 번 디자이어 투 윈이 바깥쪽 삼 위입니다. 세 마리가 한데 뭉쳐서 선두 그룹, 그 뒤쪽에서 전개하고 있는 삼 번 희망오름, 그리고 팔 번 빛의 대륙까지 다섯 마리가 앞선 채로 초반 선두 앞서 있고, 최하위권에는 일 번 로즈골드와 이 번 보스베이기가 뒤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하는 말 안쪽 사 번 지스타입니다. 반마시차 정도 앞서 있는 채로 사 번 지스타, 바깥쪽 육 번 탱자가 그 뒤를 쫓고 있고, 외곽에서는 칠 번 디자이어 투 윈, 안쪽에 두 마리 팔 번 빛의 대륙과 삼 번 희망오름까지 초반 앞섰던 다섯 마리의 말들이 계속해서 선두그룹 형성한 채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육 번 탱자입니다. 안쪽 사 번 지스타와의 거리차를 좁힌 채로 바깥쪽 선두까지 넘보고 있는 육 번 탱자, 안쪽 사 번 지스타와 함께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안쪽 사 번 지스타와 그 뒤를 쫓는 안쪽에 있는 말들 구 번 원더풀 슬루와 육 번 탱자입니다. 한가운데 있는 사 번 지스타를 위협하는 두 마리의 이번 오늘 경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두 마리입니다. 사 번 지스타가 거리차를 아직까지 여유있게 일마신차로 앞선 가운데 안쪽 구 번 원더풀 슬루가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. 안쪽 있는 구 번 원더풀 슬루가 결국 안쪽에서 선두를 차지했습니다. 구 번 원더풀 슬루 역전에 성공했고 사 번 지스타 그 뒤를 삼 번 희망오름이 차지했습니다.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육 번 탱자는 결국 사 위까지 순위가 내려왔고, 직선주로 종반 부분에서 구 번 원더풀 슬루가 선두 자리 차지했습니다. 사 번 지스타가 이 위로 순위가 내려왔고 그 뒤를 삼 번 희망오름이 뒤쫓으면서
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 번 올포유어드림이 출발이 좋았습니다. 일 번 스타프린세스는 상대적으로 늦은 출발, 바깥쪽 칠 번 베스트 전사가 먼저 팔 번 퍼펙트 타임과 함께 치고 나옵니다. 칠 번 베스트 전사와 팔 번 퍼펙트 타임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육 번 항구스타가 삼 위로, 안쪽 삼 번 피엔에스아이가 사 위로, 바깥쪽 사 번 불의 날개와 구 번 허니펀치, 외곽의 십 번 올포유어드림까지 옆선을 형성한 가운데 칠 번 베스트 전사가 안쪽 자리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
바깥쪽 팔 번 퍼펙트 타임과 사 번 불의 날개가 어느새 이 위권까지 도약하면서 삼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칠 번 베스트 전사와 보 조상범 기수를 일마신차까지 좁혀내는 사 번 불의 날개와 조인권 기수입니다. 뒷선에 삼 번 피엔에스아이와 팔 번 퍼펙트 타임, 바깥쪽에는 육 번 항구스타가 오 위권 도약해 있고 외곽의 구 번 허니펀치가 육 위로 밀려납니다. 안쪽에 일 번 스타 프린세스가 칠 위권 가세하는 가운데 십일 번 머니 장군과 십 번 올포유어드림, 최하위권에는 오 번 남산무적과 이 번 블로우마인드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칠 번 베스트 전사가 안쪽에서 근소한 선두 지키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삼 번 피엔에스아이와 사 번 불의 날개 두 마리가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. 안쪽 칠 번 베스트 전사를 위협하는 삼 번 피엔에스아이입니다. 삼 번 피엔에스아이와 칠 번 베스트 전사, 바깥쪽에는 사 번 불의 날개입니다. 칠 번 베스트 전사와의 격차 반마신차까지 좁히는 삼 번 피엔에스아이와 이때 외곽에서는 십일 번 머니 장군이 추입을 시작했습니다. 칠 번 베스트 전사, 그러나 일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칠 번 베스트 전사와 조상범 기수 선두 지켜냅니다. 칠 번, 삼 번, 십일 번. 칠 번, 삼 번, 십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, 서울의 오 경주 결국 칠 번 베스트 전사가 지켜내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. 천사백 미터에서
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육 경주 시작했습니다. 한가운데서 앞서 나가는 육 번 레전드 삭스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구 번 캐츠아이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삼 번 썬더블루가 안쪽에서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. 삼 위 자리로 내려선 육 번 레전드 삭스, 바깥쪽 십 번 나올고니까지 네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고 그 뒤쪽 중위권에서는 일 번 특급대로가 오 위로, 그 뒤쪽 사 번 골든럭키가 그 뒤쪽 말들을 이끌고 있습니다. 이마신차 앞선 채로 삼 번 썬더블루가 선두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에서 사 코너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구 번 캐츠아이 바깥쪽 이마신차 뒤쪽 이 위로 안쪽 육 번 레전드 삭스와 십 번 라울고니, 선두인 삼 번 썬더블루와 그 뒤쪽에 있는 세 마리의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. 삼 번 썬더블루 선두를 지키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구 번 캐츠아이가 안쪽 사 번 썬더블루를 계속해서 위협하고 있습니다. 삼 번 썬더블루와 거리차를 반마신차까지 좁히는 바깥쪽 구 번 캐츠아이, 여기에 육 번 레전드 삭스와 일 번 특급대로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서 삼 번 썬더블루 바깥쪽 이 위까지 올라선 일 번 특급대로입니다. 삼 번 썬더블루와 육 번 레전드 삭스, 일 번 특급대로까지 세 마리로 좁혀졌습니다. 바깥쪽 일 번 특급대로가 거리차를 벌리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섭니다. 일 번 특급대로, 육 번 레전드 삭스, 그리고 바깥쪽에서 두 마리 사 번 골든럭키와 십일 번 데스크탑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.
서울의 육 경주 국산 오 등급 경주였습니다. 일 번 특급대로 이번 경주 마지막에는 여유가 있었습니다. 역전에 성공했던 일 번 특급대로가 결국 마지막에 이 위를 여유 있게.
천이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서울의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말들이 움직임이 좋습니다. 일 번 천마책과 사 번 울프플레이 두 마리가 먼저 치고 나오고 이 번 네모 프린스와 바깥쪽에는 십 번 파르키우스가 외곽에서 삼 위권 등장합니다. 한가운데 칠 번 고고스타와 이 번 네모 프린스가 사, 오 위권, 뒷선에 십일 번 라운더 타이거와 뒷선에 육 번 마에스트라, 삼 번 장비 무지개가 중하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천마챗이 단독 선두 일 마 신차 앞서 있고 사 번 울프플레이가 이 위로 바깥쪽 이 번 네모 프린스와 칠 번 고고스타가 십 번 파르키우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삼 번 장비 무지개가 안쪽에서 뒷선에 바짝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천마챗과 사 번 울프플레이, 이 번 네모 프린스, 십 번 파르키우스까지 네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사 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바라봅니다. 일 번 천마챗이 안쪽에서 근소한 선두 지킵니다만 사 번 울프플레이와 십 번 파르키우스가 만만치 않습니다. 사 번 울프플레이와 안토니오 기수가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하고 바깥쪽 추격하는 십 번 파르키우스와 조인권 기수가 추격합니다. 사 번, 십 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집니다. 일 번 천마챗은 밀려나고 오 번 글로벌 매직과 한가운데 삼 번 장비무지개, 바깥쪽에는 육 번 마에스트라가 올라서고 있습니다. 사 번 울프플레이는 단독 선두 지켜냅니다. 사 번 울프플레이와 십 번 파르키우스, 오 번 글로벌 매직까지 사 번, 십 번, 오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천이백 미터 국산 사 등급 경주 사 번 울프플레이가 결국 직선주로 진입 이후부터 승기를 잡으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지켜냅니다. 천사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서울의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이글 포인트는 출발이 뒤처졌고 칠 번 은혜 중반이 좋은 출발, 안쪽 사 번 영영삭스도 움직임이 좋습니다. 오 번 플라잉 풀문과 육 번 탭다운이 선두그룹 가세에 나오면서 반마신차 앞서 있는 사 번 영영삭스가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
오 번 플라잉 풀문이 이 위권 따라붙고 뒷선에 이 번 시리우스 A와 일 번 유니콘 킹덤, 바깥쪽에는 삼 번 하이퍼카와 육 번 탭다운입니다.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칠 번 은혜 충만과 구 번 초인강자, 십일 번 땡큐 대천과 최하위 그룹에는 팔 번 이글포인트, 십 번 스피디 루키입니다. 선두는 사 번 영영삭스와 문세영 기수입니다. 사 번 영영삭스와 문세영 기수가 사분의 삼 마신차, 이때 반마신차 목차까지 좁혀내는 오 번 플라잉 풀문과 조인권 기수, 바깥쪽 육 번 탭다운과 안토니오 기수, 안쪽에는 일 번 유니콘 킹덤과 김용근 기수, 바깥쪽에는 칠 번 은혜 충만과 김효정 기수까지 다섯 마리 여전히 앞서 있고 삼 번 하이퍼카와 서승훈 기수가 육 위권 바짝 따라붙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. 사 번 영영삭스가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오 번 플라잉 풀문과 육 번 탭다운 두 마리가 추격합니다. 안쪽에 버텨내는 사 번 영영삭스와 좁혀지는 육 번 탭다운입니다. 사 번 육 번 두 마리 격차 일 마신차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육 번 사 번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바깥쪽 칠 번 은혜 충만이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육 번 사 번 두 마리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육 번 탭다운의 역전입니다. 육 번 사 번 순으로 바뀌었습니다. 안쪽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보는 사 번 영영삭스, 그러나 육 번 탭다운이 앞섭니다. 육 번 사 번 칠 번 육 번 사 번 칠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천사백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, 서울의 팔 경주. 이번 경주 무서운 기세의 안토니오 기수가 관심을 모았던 사 번 영영삭스를 넘어서면서 육 번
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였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구경주 안쪽에 일 번 님의 향기 출발이 다소 더딘 가운데 오 번 매니챔프, 육 번 라온패션, 팔 번 큐피드 미션 세 마리가 움직임이 좋습니다. 안쪽에 오 번 매니챔프와 육 번 라온패션 두 마리가 선두 접전, 바깥쪽에 있는 팔 번 큐피드 미션이 삼 위로 그 뒤를 이 번 모닝일과 사 번 참 좋은 친구, 삼 번 발베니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오 번 매니챔프 조인권 기수와 함께합니다. 오 번 매니챔프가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팽팽한 육 번 라온패션, 이혁 기수가 기승한 육 번 라온패션이 바짝 따르면서 삼 코너에 진입했습니다. 오 번 매니챔프와 육 번 라온패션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사 번 참 좋은 친구, 인기마인 사 번 참 좋은 친구가 안쪽에 오 번 육 번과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고 그 뒤를 삼 번 발베니, 이 번 모닝일, 팔 번 큐피드 미션이 추격합니다. 안쪽에 있는 오 번 매니챔프, 하지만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육 번 라온패션과 인기마인 사 번 참 좋은 친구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면서 사 코너를 돌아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. 한가운데서 육 번 라온패션입니다. 안쪽에 오 번 매니챔프를 넘어서는 육 번 라온패션, 바깥쪽 사 번 참 좋은 친구도 만만치 않습니다. 사 번 육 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가장 바깥쪽에 있는 사 번 참 좋은 친구, 문정균 기수 기승에 있는 사 번 참 좋은 친구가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일 번 님의 향기와 육 번 라온패션, 이 번 모닝일 등이 추격전을 펼칩니다. 선두 사 번 참 좋은 친구, 안쪽에서 일 번 님의 향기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일 번 님의 향기 가장 앞섰고 사 번 참 좋은 친구 이 위입니다. 선두 일 번 님의 향기, 일 번 사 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를 삼 번 발베니가 따랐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구경주 결승선이 가까워지면서 일 번 님의 향기 걸음이 살아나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인기마여.
혼합 삼 등급 천칠백 미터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위너 블루와 오 번 정문 에이스의 출발이 조금 뒤처졌고 사 번 두손 장군도 후미권에 처집니다. 바깥쪽 구 번 빅야크와 팔 번 온포인트 두 마리가 먼저 치고 나오고 육 번 천마비상과 칠 번 용암보스가 삼, 사 위로 이 번 더퀸 저스티스가 안쪽에서 이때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골든 서비스와 십 번 위너 블루가 오, 육 위권 형성해 나갑니다. 팔 번 온포인트가 안쪽 자리 선두로 나서 있습니다. 반마신 앞서 있는 팔 번 온포인트, 구 번 빅야크가 이 위로 따라붙고 외곽의 십일 번 골든 서비스가 삼 위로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고 육 번 천마비상과 칠 번 용암보스가 사, 오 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. 육, 칠 위로는 이 번 더 퀸 저스티스와 십 번 위너블루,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일 번 청담탱크와 삼 번 만세, 오 번 정문에이스, 최하위로는 사 번 두손장군입니다. 단독 선두 이끌고 있는 팔 번 온포인트 이동하 기수와 함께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고 있습니다. 팔 번 온포인트 선두에 구 번 빅야크와 서강주 기수가 이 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고 십일 번 골든 서비스와 임다빈 기수가 삼 위로, 칠 번 용암보스가 사 위로 단독 사 위 올라서는 가운데 팔 번 온포인트가 이마신까지 격차를 벌려내면서 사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팔 번 온포인트와 구 번 빅야크, 뒷선의 칠 번 용암보스와 바깥쪽 십일 번 골든 서비스까지 네 마리 격차 크지 않은 채로 사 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바라봅니다. 안쪽 팔 번 온포인트가 선두 지켜내고 있고 칠 번 용암보스가 이 위권 접전을 펼쳐내고 있습니다. 구 번 빅야크와 이 위권 접전 속에 칠 번 용암보스가 이 위권까지 올라설 듯 팔 번 온포인트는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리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팔 번 온포인트 아직까지 앞서 있고 칠 번 용암보스가 추격해 나갑니다. 구 번 빅야크도 만만치 않은 가운데 팔 번 온포인트와의 격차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까지 좁혀냅니다. 팔 번 온포인트가 결국 지켜냈고 그 뒤 칠 번, 구 번 두 마리가 이, 삼 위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 팔 번 온포인트 결국 단독 선두 초반부터 끝까지 선두 자리 내어주지 않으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. 종반 구 번 빅야크가 다시 한번 힘을 내면서 칠